자, 마지막 삼 번 방 문제없이 깨궜지. 전반 출동. 이 녀석은 진해 제압전에서 미리 겪어봐서 다들 알지. 시작하자마자 모자로 변신하는 뒤 이동한 위치를 파악하거나 놓쳤다면 노란 장판 공격을 하는 놈이 진짜요.
악하다고 울지.
이후 쉴드는 감전이나 달감전으로 깎아주면 되겠소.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구름이 숨고
섬멸 모드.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장미 축포.
가시장님의 특별.
바람과 함께.
방어무기 가동. 회수. 마무리. 작업.
시원시원이여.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빨리 플린스가 나와서 이네파를 제대로 써보고 싶단께.
낙엽이 지는 게.
이제 마지막 삼 번 방 후반. 이 녀석 기둥 두 개 만들어 놓고 위에 구조물 깨야 고정딜 주는 놈이구만.
봐줄 필요 없어.
우리 할매 삼총사 누구든 다 올라가서 깰 수 있으니 걱정 없자녀.
불타올라라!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나와서 일해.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바람이 부는군.
지금이다. 발포! 발포! 요놈이 레이저로 바닥에 찍이면 기믹 시작되니 미리 준비들 하시게나.
지금이다. 발포! 목표 고정!
어서 올라가요 할매.
치치미틀 계약.
총 공격을 시작하자.
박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목표 고정. 발포! 폭풍속으로 부서져라.
불타올라라!
한 번 더. 애쿵! 애쿵!
내가 모두 날자.
봐줄 필요 없어.
목표 고정!
목표 고정. 발포! 안녕히 뒤지세요. 오마나, 이번에도 너무 쉽잖여. 이 할배 이제 나선에서 골머리 앓지 않아도 되겠어.